도레미 프렌즈. 축구를 해요.
<laughs> 오늘은 다 함께 축구를 할 거예요.
신난다!
선생님이 먼저 해볼게요. 잘 보세요.
축구하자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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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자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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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, 킥, 슛, 슛, 골대를 향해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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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골! 하하!
와! 선생님, 저도 해볼래요.
좋아요.
어?
축구하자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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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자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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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, 킥, 슛, 슛, 골대를 향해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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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골!
레미, 아주 멋진 골이었어요.
선생님, 이번엔 제가 할래요.
축구하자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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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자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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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, 킥, 슛, 슛, 골대를 향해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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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골! 야하! 너 진짜 멋있다.
다음은 도도가 해볼까요?
아, 지, 좋아요.
축구하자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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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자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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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, 킥, 슛, 슛, 골대를 향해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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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어, 도도, 힘내!
도도, 골대를 잘 보고 자신 있게 차는 거야.
축구하자, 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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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 차자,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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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, 킥, 슛, 슛, 골대를 향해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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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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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이 들어갔다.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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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.
우리는 챔피언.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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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이 들어갔다. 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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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챔피언.
축구 정말 좋아. 공놀이.
동글동글 동글공을 던져보자. 더 멀리 멀리 더 멀리 멀리. 동글동글 동글공을 던져보자. 더 높이 높이 더 높이 높이.
동글동글 동글공을 던져보자. 더 멀리 멀리 더 멀리 멀리. 동글동글 동글공을 던져보자. 더 높이 높이 더 높이 높이. 동글동글 동글공을 뻥 차보자. 더 멀리 멀리 더 멀리 멀리. 동글동글 동글공을 뻥 차보자. 더 높이 높이 더 높이 높이. 동글동글 동글공을 뻥 차보자. 더 멀리 멀리 더 멀리 멀리. 동글동글 동글공을 뻥 차보자. 더 높이 높이 더 높이 높이.
놀이터에서 놀아요. 아, 그네다!
그네를 타자, 그네를 타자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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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안 움직이네.
그네를 타자, 그네를 타자, 그네를 타자.
레미, 선생님이 밀어줄까요?
호이, 타자.
좋아요.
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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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그네를 타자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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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그네를 타자.
볼트 선생님, 이번엔 시소 타고 싶어요.
음? 좋아요.
시소를 타자, 시소를 타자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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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시소를 타자, 시소를 타자, 시소를 타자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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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같이 타요요.
시소를 타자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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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시소를 타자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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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시소를 타자.
친구들, 이번에는 미끄럼틀 어때요?
와! <laughs>
미끄럼틀 타자, 미끄럼틀 타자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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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미끄럼틀 타자, 미끄럼틀 타자, 미끄럼틀 타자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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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미끄럼틀 타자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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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미끄럼틀 타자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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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미끄럼틀 타자.
이번에는 비행기를 타보고 싶어요.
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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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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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놀이터 좋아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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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놀이터 좋아.
우리 이제 저거 탈까?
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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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아, 회전 무대?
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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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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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볼트 선생님, 더 빨리요.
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놀이터 좋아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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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
선생님, 좀 더 빨리요.
놀이터 놀이터 좋아 놀이터 좋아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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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터 좋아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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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터 좋아. 링가링가 링가링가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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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이터 좋아.
와!
<laughs>
버스 바퀴가 굴러가요.
친구들, 우리 버스 타고 소풍 가요.
우와! <laughs> 안녕하세요.
레미 안녕. 바 안녕.
안녕.
라시 안녕. <laughs> 아하.
출발!
버스를 타고 달려요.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. 버스를 타고 달려요. 신나게 달려요.
어? <laughs> 도도, 솔, 조금만 기다리렴.
안녕, 친구들. 안녕.
버스 문이 열려요. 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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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짝. 버스 문이 닫혀요. 출발합니다.
와, 신난다.
경적을 힘차게 울려요. 띠띠띠 빵빵빵. 경적을 힘차게 울려요. 띠띠 빵빵.
어, 비 온다. 어?
우와, 비야.
창문을 깨끗이 닦아요. 쓱쓱쓱 싹싹싹. 창문을 깨끗이 닦아요. 쓱쓱 싹싹싹.
아우, 졸려.
버스가 덜커덩 흔들려요. 들썩들썩 들썩들썩. 버스가 덜커덩 흔들려요. 신나게 달려요. 신나게 달려요. 신나게 달려요.
축구를 해요.
<laughs> 오늘은 다 함께 축구를 할 거예요.
신난다!
선생님이 먼저 해볼게요. 잘 보세요.
축구하자 킥 킥 킥 킥 킥 발로 차자 슛 슛 슛 슛 슛 킥 킥 슛 슛 골대를 향해 골 골 골 골 골.
하하!
와! 선생님, 저도 해볼래요.
좋아요.
어? 우와!
축구하자 킥 킥 킥 킥 킥 발로 차자 슛 슛 슛 슛 슛 킥 킥 슛 슛 골대를 향해 골 골 골 골 골.
골!
레미, 아주 멋진 골이었어요.
선생님, 이번엔 제가 할래요.
축구하자 킥 킥 킥 킥 킥 발로 차자 슛 슛 슛 슛 슛 킥 킥 슛 슛 골대를 향해 골 골 골 골 골.
골! 야하! 너 진짜 멋있다.
다음은 도도가 해볼까요?
아, 지, 좋아요.
축구하자 킥 킥 킥 킥 킥 발로 차자 슛 슛 슛 슛 슛 킥 킥 슛 슛 골대를 향해 골 골 골 골 골.
도도, 힘내!
도도, 골대를 잘 보고 자신 있게 차는 거야.
축구하자 킥 킥 킥 킥 킥 발로 차자 슛 슛 슛 슛 슛 킥 킥 슛 슛 골대를 향해 골 골 골 골 골.
야!
골 골 골 골 골 골
골이 들어갔다 골 골 골 골 골 골.
우리는 챔피언 골 골 골 골 골 골
골이 들어갔다 골 골
골 골 골 골 우린 챔피언.
축구 정말 좋아.